이 e s a u 잡아 i i 좀 잡아줘, 좀 잡아줘. 에이, 나 de 레이크, b 나 n t 나 n chat, v 로시들어로스이스트로 push, push, 푸시푸시푸시푸시 p 시 s 시 p 시초코 push, push, p 라 s 코 push, push, p u 이 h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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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웨스트로 u 웨스트로 s 웨스트로 h push, push, 스 u s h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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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나 s h p 이 s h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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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 안나온요 아, 네. 오케이 n o r 이 s 스트 h a l l o w 5 4, 3, 2, o r e s 스프레드 스프레드 얘네 브로레들 어딨냐? 브로보도콜이 아까 전에 저 죽였어요 그, 우리 E 사이드로 와가지고 렐로 또 규리 장단 아, 네 x3 렐로 풀더라 해요 렐로 5초 네? 치질해요 아, 네네아 작값도 안 나오겠다 이 친구들아. 끝난 거예요? 네, 1 라운드에? 인게이지 한 번도 못 받고 죽었네. 존나 짜증나네, 진짜. <웃음> <웃음>